안녕하세요. 진필라테스 지현진 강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수업이 조금 오후에 있어서 오전에 조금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출근 한 30분 전쯤인데 간단하게 10분 정도 운동을 하고 나가려고 하다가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10분 정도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일단 지금 화면상 다리는 안 보이는데 다리는 골반 넓이만큼 열어주시고요. 양손의 머리 뒤로 깍지를 껴주세요. 자, 끼신 상태 그대로 해서 호흡을 입으로 내뱉으면서 등을 동그랗게 라운드했다가 펴주고 라운드했다가 펴줄게요. 자, 10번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우리 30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엉덩이에도 힘 딱 주시고요. 복부에도 힘 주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호흡하는 거 가장 중요한 거 아시죠? 호흡 잊지 마시고 뱉어낼 때 복부가 쏙 들어가게. 일곱, 여덟, 아홉, 10번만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그 상태 그대로 해서 다시 손에 깍지를 껴서 그대로 해서 몸을 사이드로 접었다가 올라오고 접었다가 올라오는 이 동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같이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올라오실 때 후 뱉어보세요. 여덟, 10번. 자, 이쪽 옆구리가 올라오실 때 힘이 딱 들어가요. 그리고 올라올 때 후 뱉고 다섯, 여섯, 10번만 더. 자, 복부에 힘 주시고요. 자, 어깨 힘 빼고 옆구리. 자, 바로 반대쪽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자, 반대쪽 다시. 다섯, 일곱, 자, 10번. 14, 15, 17, 19. 자, 10번만 더 하시면 돼요. 호흡 내뱉으면서 후, 셋, 복부에 힘 주고, 다섯, 여덟, 10번. 중간에 쉬실 때 이렇게 호흡을 계속 하시면 앞에 동작의 효과가 그대로 같이 따라오기 때문에 호흡을 쉬지 않고 계속 해주세요. 자, 이번에는 서서 하는 criss and cross 동작. 양손에 머리 뒤로 깍지를 끼시고요. 오른쪽 팔꿈치가 왼쪽 무릎과 만났다가 제자리, 만났다 제자리. 중심도 잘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아래쪽 엉덩이와 발목에도 딱 힘 주시고요. 한번 오른쪽 팔꿈치 왼쪽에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하나, 붙을 때 내쉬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시 그대로 반대쪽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왼쪽 팔꿈치, 오른쪽 무릎 갈게요. 시작.
11, 12, 10번만 더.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까지. 자, 호흡 좀 같이 다시 할까요? 마시고, 내쉬고, 다시 마시고, 내쉬고, 다시 마시고, 내쉬고. 자, 심장 쿵쿵쿵 뛰는 거 느껴지시나요? 지금 유산소가 아주 잘 되신 거고요. 이렇게 서서 하는 복부 운동으로 유산소와 복부 운동을 동시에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복부 운동과 유산소가 같이 하게 되면 효과가 훨씬 커지기 때문에 이렇게 서서 간단하게 하시는 방법 추천드립니다. 특히 누워서 하실 때 목과 허리가 너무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서서 하는 복부 운동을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조금 더 나는 더 에너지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2세트, 3세트까지 반복해 주시고요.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1세트부터 그 다음 2세트, 3세트 이렇게 점진적으로 조금 조금 조금씩 늘려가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센터도 잘 못 나가시고 운동하실 공간도 많이 부족하신데 집에서도 이렇게 충분히 하실 수 있으니까요. 공간과 시간 제약 받지 말고 꼭 운동하셔서 면역력까지 지키시길 바랄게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그럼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